당신이 재판을 받기 위해 법정에 서자 판사도 배심원도 심지어 서기까지 전부 가짜였다면 어떨까요? 고대 그리스에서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기원전 오 세기 고대 아테네. 당시는 세계 최초의 시민 참여 재판 제도인 헬리아이아 제도가 시행되던 시기였습니다. 재판관은 시민 중 제비뽑기로 뽑히며 아테네 시민은 누구나 재판을 요청하거나 피소될 수 있었죠. 이런 민주적 제도를 악용한 자들이 나타납니다. 기록에 따르면 일부 사기꾼들이 임시 심판소를 만든 뒤 지방에서 올라온 무지한 농민이나 상인을 상대로 가짜 고소장을 내고 연기자들로 법정을 꾸밉니다. 피해자는 당연히 정식 재판인 줄 알고 변론도 못한 채 벌금을 물고 돌아갔죠. 기원전 사백이십 년경 한 상인이 재판소를 빠져나가다 우연히 진짜 법원 소속 서기와 마주치면서 이 모든 사기가 들통납니다. 플루타르코스 영웅전과 아테네 정치에 따르면 이 가짜 재판단은 민회에서 공개 처형 또는 시민권 박탈 처벌을 받았으며 이후 재판 당일엔 공식 서기 배석이 의무라는 규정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. 정의의 이름으로 벌어지는 사기극. 고대에도 가면을 쓴 법정은 존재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역사는 계속됩니다. 역설도요.